아, 생각해보니까 무간도는 청불 아니지? 청불이야? 아닌 것 같아. 왜냐면 저번에는 십구 금 걸라고 얘기돼 있었는데 이번에 없는 거 보니까 청불 아닌 듯? 검색해볼까? 십이 세군요. 그냥 봐도 될 것 같아. 근데 뭔가 너무 기대는 하지 마세요. <laughs> 같이 보기 너무 기대하지 마셈. 왜냐면 느와르? 약간 좀 불안하긴 해. 전 신세계도 안 봤어요. 취향이 아니라서. 근데 또 혹시 모르지? 근데 원래 그거는 있잖아. 명작은 약간 그 장르를 안 좋아하는 사람도 그런 사람들조차도 마음이 울리기 때문에 명작인 거야. 그래서 혹시 모르니까 일단 오늘 다시 보기 없습니다요. 일단 제목에 적어놓을게요.
멋진 마조이 나와요.
다시 보기 없음. 아, 익명님 만치즈 찰칵 감사합니다.
오빠 오랜만에 뵙겠네.
고맙습니다. 마조위가 뭐죠? <laughs> 어, 뭐야, 언제부터 마이크 꺼져 있었지? 나 계속 얘기하고 있었는데 뭐야, 언제부터 마이크 꺼져 있었어요? 내가 마지막으로 말한 게 뭐야? 아, 다시 보기 방제에 적어야겠다 하고 나서? 아, 그래? 아니, 그 뒤에 무슨 말 했냐면 마조이가 뭐지? 양조위? 내가 아는 양씨는 양아지 양노을밖에 없는데. 근데 어제 러너리그 보니까 아지가 고생 많이 하긴 했더라. 그거 팬카페에도 글 많이 올라오고 막 이런 거 보니까 님들 진짜 재밌게 보신 것 같던데요? 라고 하면서 계속 이야기하고 있었는데.
이거 심부름 간 거 아니었냐고.
<laughs> 아니, 계속 이야기하고 있었는데 <laughs> 마이크 꺼져 있어. <laughs> 아니, 젠장. 어쩐지 채팅창에서 반응이 없더라. 근데 약간 아, 오늘 좀 평일이고 이래가지고 사람들이 좀 힘들어한가 보다 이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니었잖아. 님들이 힘들어한 게 아니라 내가 바보였던 거구나.
역시 우리 바보대장이야.
아이, 몰랐네. 그 막 나 혼자서 막 쏟아내다가 어, 채팅창을 문득 봤는데 마마님 얘기하고 계시죠? 이러길래 어? <laughs> 어? 뭐야? 그럼 내가 혼자서 얘기했던 이 시간 동안 조용했던 거야? 여러분이 듣기에?
믿고 있었습니다.
아이, 아이 젠장.
바보대장.
마이크 꺼진 줄 몰랐어. 아이, 글쩍글쩍. 아이, 솔직히 내가 아는 양씨는 양아지 양놀밖에 없어 라고 했을 때 약간 회심의 드립이었는데 사람들이 아무 반응이 없길래 아, 오늘 역시 평일이라서 사람들이 힘들만하지. 나의 이런 개소리에도 원래 잘 웃어주던 치수들이었는데 근데 오늘은 조금 뭐 다들 힘든가 봐 라고 <laughs> 생각하고 라고 생각하면서 아, 평일에는 그럴만하지. <laughs> 하지만 조금 서운한데 <laughs> 그 생각하고 있었는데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야. 에, 혼자서 마무리.
마마룩. 아, 여러분 힘든 일 있는 거 아니죠? 괜찮은 거죠? 다행이에요. 에.